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사십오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임직하시는 모든 분들께 축하를 드립니다. 창립 기념 감사헌금을 원하시는 분은 입구 안내석에 봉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친교는 창립 기념일 및 임직식을 맞이하여 사라 드보라 여성교회 주관으로 모든 여성교회가 함께 준비해 주셨습니다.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각 샘터별로 샘터 선교 보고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샘터지기는 섬기는 선교지에 대한 안내와 선교 현황, 그리고 기도 제목, 동영상 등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림카페가 매주일 일 부와 이 부 예배 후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커피와 음료가 제공되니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립니다. 드림 오케스트라가 새학기를 시작했습니다. 아이에서 어른까지 신입 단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이효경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림교회 한국학교는 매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십 분까지 한국 문화와 정규 한글 수업이 있고 첫째와 셋째 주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부터 두 시 십 분까지 특별활동으로 진행됩니다. 문의는 이명란 교장 선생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교육이 구월 이십사일 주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가 구월부터 보다 심플하고 새롭게 단장되었습니다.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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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드림유엠씨 닷 컴입니다. 많은 방문 바랍니다. 드림트리에서 가을학기 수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수업 신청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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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드림트리 커뮤니티 닷 오알지에서 가능합니다. 또한 월요 장년 노래교실이 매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있습니다. 문의는 안주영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혼구원과 성도들의 비즈니스, 건강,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